안녕하세요. 기독교 기본교리 강좌 8번째 시간을 이어가겠습니다. 저희가 지금 성례에 관한 내용을 보고 있는데요. 앞선 시간에서 성례로 우리가 세례와 성찬 두 가지의 거룩한 예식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비록 로마 카톨릭 교회에서는 7가지의 성사, 성례를 이야기하지만 개신교에서는 세례와 성찬만을 거룩한 예식으로 인정한다 말씀드렸는데 그 이유는 예수님께서 직접 제정하신 예식이기 때문이다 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앞서 세례에 대해서는 우리가 내용을 보았고요. 성찬에 관한 내용을 이 시간 볼 텐데 누가복음 22장 19절과 20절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마지막으로 유월절 식사를 하시는 중에 떡을 떼어서 그들에게 주시면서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다. 너희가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라고 하신 것. 그래서 이것이 최초의 이제 성찬식으로 기록되고 이후에 사도들은 그들이 전하는 복음과 함께 이것을 계속 행하여 예수님을 기념할 수 있도록 제자들을 가르치지요. 그래서 초대교회 성도들이 모일 때마다 이제 떡을 떼는 것으로 이제 성찬식을 거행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게 되는데, 사실 이 말씀은 이제 앞선 유월절 식사 시간에 예수님께서 이 성찬식을 제정하셨다라는 이 맥락에서 우리가 같이 이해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가지셨던 그 유월절 식사에 대해서는 출애굽기 12장 8절부터 11절까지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유월절이라는 절기는 애굽 땅에서 종살이하던 이스라엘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인도해 내신 바로 그날을 기념하는 절기인데요. 예수님께서 모세의 인도 아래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해 내셨던 바로 그날 밤에 그들은 이러한 식사를 했어야 합니다. 양고기를 불에 구워서 무교병과 쓴 나물과 함께 먹는 것이죠. 아주 구체적인 그 조리법까지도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셨는데 날것으로나 물에 삶아서 먹지 말고 머리와 다리와 내장을 다 불에 구워 먹어야 합니다. 아침까지 다 먹고요. 혹시 아침까지도 남는다면 그것을 불사르는 것이죠. 먹을 때의 복장도 정해주셨습니다. 허리에 띠를 띠고 발에 신을 신고 손에 지팡이를 잡고 급히 먹는 것이죠. 언제든 명령이 떨어지면 애굽 땅을 떠나야 했던 그 급박한 상황을 떠올리고 계속해서 기억하기 위해서 이러한 복장을 가지고 또 그 당시에 먹었던 음식들을 먹는 것, 이것이 바로 유월절 식사를 지키는 법이었습니다. 출애굽기 12장 11절에서는 이것이 바로 여호와의 유월절이다 라고 말씀하고요. 이어지는 말씀을 보면 이 유월절은 너희의 영원한 규례로 대대로 지켜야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땅에서 나온 그냥 그 구원의 날, 어떤 이스라엘 나라라고 하는 국가의 역사적인 기념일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을 여호와의 유월절, 여호와의 절기로 삼아서 영원한 규례로 지켜야 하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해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구원의 사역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들이 유월절 식사로 양고기를 먹었는데요. 그 양고기의 그 양의 피를 먼저 그 대문에 설주와 인방에 바르고 그 안에 들어가 그 집에서 먹어야 했던 유월절 식사였습니다. 설주와 인방에 양의 피가 발라져 있는 것을 볼 때 애굽의 그 10번째 재앙이 내려지는 그날 밤에 그 피가 발라져 있는 집 안에서는 죽음이 있지 않는 그곳에 있는 모든 사람들의 생명은 구원받는 것을 경험한 복된 날입니다. 그것이 바로 유월절이기 때문에 이것은 유대인들에게 영원한 규례로 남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바로 그 유월절 식사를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이 땅에서 마지막으로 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유월절이 하나님의 나라에서 이루기까지 다시 먹지 아니하리라 하신 것이죠. 나는 이제 다시는 이 유월절 음식을 먹지 않겠다라고 하십니다. 영원한 규례로 지키라고 했던 그 유월절을 마치 예수님이 거부하시는 것 같은 말씀이지요. 그리고 이어지는 19절에서는 그 유월절에 먹던 그 떡, 무교병의 의미를 바꿔주십니다. 떡을 가져서 제자들에게 주시면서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다. 앞으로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면서 기념할 것은 바로 나를 기념하는 것이다 라고 이 유월절 음식의 떡의 의미를 바꿔주십니다. 16절 말씀도 그렇고 19절 말씀도 그렇고 출애굽기 12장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셨던 그 유월절 그리고 유월절 음식에 관해서 예수님께서 마치 그것을 거부하고 뭔가 새로운 무엇인가를 시작하시는 것 같은 그런 뉘앙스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예수님께서 그 유월절을 무시하시거나 또는 거부하신 것으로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거듭해서 계속 말씀드리는 구절인데요. 마태복음 5장 17절과 18절에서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내가 하는 모든 일은 율법을 완전하게 하는 일이고 나는 오직 율법을 다 이루기 위해서 왔다라고 하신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받았던 율법 안에 무엇이 있었습니까? 유월절 절기가 있었고요. 유월절 음식이 들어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그것마저도 예수님의 사역을 통해서 완전하게 되고 완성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유월절 절기를 완성하시기에 이제 앞으로 유월절에 먹던 그 떡은 무엇을 기념해야 합니까? 이제 그 과거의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출애굽 사건을 기념하는 것이 아니라 그 유월절을 완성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념하는 떡이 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자신들을 위하여 직접 몸을 내어주신 것을 기억하고 기념하는 그러한 예식으로 예수님께서 완성시키신 것입니다.
이것은 앞서 우리가 보았던 첫 번째 성례였던 세례에서도 마찬가지 일이 있었습니다. 사도들은 세례를 그리스도의 할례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할례를 주셨는데 그 할례를 예수님께서 완성하셔서 이제 더 이상 우리가 육체에는 할례를 행하지 않으나 여전히 손으로 행하지 않은 할례, 그리스도의 할례로서 세례를 받는 것이죠. 이것은 예수님께서 하신 사역이 율법의 완성임을 기억하는 예식입니다. 우리가 또한 더 이상 토요일인 안식일에 모여서 주의 백성들이 예배를 드리지 않고 안식 후 첫날 주일에 모여서 예배를 드리는 것도 율법의 완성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예배에 관한 내용을 다룰 때 설명해 드린 부분인데요. 구원 사역을 다 마치시고 부활하신 그날이 참된 예수님께서 율법을 완성하신 날인 것을 기억하고 그날 모여서 안식일 대신 모임을 갖기 시작한 것이죠. 이처럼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과는 예식이라든가 예식을 치르는 방식이 이제는 많이 달라지게 됩니다. 그러나 그것이 구약의 예식을 무시하거나 그것이 불필요한 또는 악한 것이었기 때문에 뭔가 새로운 것을 예수님이 만드신 것이 아닙니다. 구약에 있던 그 예식들을 이제는 다 완성하셨기에 그것을 예수님을 기념하는 새로운 예식으로 성례로 우리에게 바꿔서 전해주신 것이죠. 세례가 그러하고요. 그리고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성찬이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유월절 절기를 완성하심으로 예수님께서 우리의 구원 사역을 위해 그 몸을 내어주신 바로 그것을 기념하기 위해 이제는 떡을 떼게 되는 것이죠. 유월절 식사 중에 잔을 나누는 순서가 있는데요. 그 잔도 마찬가지로 예수님께서 새로운 의미로 바꿔주십니다. 누가복음 22장 20절에서 저녁 먹은 후에 잔도 그와 같이 하셨다라고 하는데 잔을 이제 제자들에게 나누어 주셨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는 예수님께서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다 라고 하시고 너희를 위하여 붓는 나의 피와 같은 것이다. 이제는 그러한 의미로 너희는 이 잔을 마셔라 라고 말씀합니다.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에서는 이 마지막으로 제자들과 유월절 식사를 하실 때 예수님께서 나누어 주신 잔의 의미가 좀 더 분명히 이야기가 됩니다. 이것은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나의 피다 라고 하시고요. 이것이 곧 언약의 피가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이 복음서의 모든 구절을 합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잔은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나의 피, 새 언약을 맺기 위해 내가 흘린 피로 여기고 이 잔을 마셔라 라는 의미가 되는 것이죠. 이것은 또한 언약의 피에 대한 새로운 완성을 보여줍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을 세우고 부르시는 그 방법을 우리가 언약이라고 부릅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여 부르시고 그들에게 약속의 말씀과 함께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시는 것이죠. 애굽 땅에서 종살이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해 내신 후에 약 석 달이 지나서 이들은 모두 시내 광야에 도착하게 됩니다. 그리고 시내산 앞에 이들은 집결하게 되지요.
그때 출애굽기 24장에서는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 언약식이 진행이 됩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당신의 백성으로 삼으시고 이스라엘은 여호와 하나님을 우리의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섬기게 했다 다짐하는 언약식입니다. 그 언약식이 이렇게 진행되었습니다. 모세가 짐승의 제물을 잡아서 피를 뿌리는데 그 피를 모두 다 제단에 뿌리는 것이 아니라 절반은 여러 양푼에 담고 절반은 제단에 뿌립니다. 그리고 언약서를 가져다가 백성들에게 낭독합니다. 이 언약서에는 십계명을 비롯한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반드시 지켜야 하는 율법들이 기록되어 있죠. 만약에 이 율법들을 백성들이 지키겠다고 그 율법서, 언약서를 받아들인다면 이들은 이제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 될 것입니다. 모세가 낭독하는 언약서를 다 들은 후에 그 백성들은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우리가 준행하리이다 라고 대답합니다. 그 동의하는 것이죠. 그렇게 되었을 때 이제 제물을 잡고 제물에서 나온 피 절반은 제단에 뿌리고 나머지 절반이 여러 양푼에 담겨 있었는데 양푼에 담겨 있던 그 피를 모세가 백성들에게 뿌립니다. 제단에 뿌려진 피는 언약의 또 다른 당사자인 하나님께 뿌려진 것을 상징한다면 이 절반의 피를 이제 백성들에게 뿌림으로써 이 언약의 피를 뿌리는 것을 통해 이 하나님과 이스라엘이 언약 관계가 되었음을 선포하는 것이죠. 이처럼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 사이에 언약이 있기 위해서는 피가 뿌려져야 합니다. 그 피를 통하여 죄사함이 이루어져야 하고 그 죄사함을 통하여 하나님과 백성 사이에 화해가 이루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중간에 화목 제물이 꼭 필요했던 것이죠. 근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일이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맺었던 그 언약이 아니라 이제는 새 언약을 내가 나의 백성들과 맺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적이 있었습니다. 바로 그 일을 위해 예수님을 보내셨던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잔을 나누어 주시며 이것이 죄사함을 얻기 위하여 흘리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다. 내가 이것을 새 언약을 위하여 너희를 위해서 부었다라고 말씀하신 것은 예레미야 31장 말씀과 연결되는 것입니다. 무엇입니까? 앞서 출애굽기 24장에서 시내산에서 제물의 피를 백성들에게 뿌림으로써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언약의 관계가 되었는데 이제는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당신의 피를 새 언약 백성들을 위하여 뿌리심으로써 이제는 예수의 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제 화해하게 되고요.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부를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무엇입니까? 시내산에 있었던 그 옛 언약을 이제는 새 언약으로 완성하시기 위해 이제 내가 십자가에서 피를 뿌릴 것인데 너희들은 앞으로 이 성찬식을 통해서 나의 그 죽음을 기념하고 새 언약을 위해 뿌려진 그 피를 기념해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22장 19절에서 너희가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라고 하신 이 말씀은 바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시는 그 사건을 통하여 완성하신 구약의 절기, 구약의 언약을 기념하라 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예수님께서 참된 화목제물이 되심으로써, 그 화목제물이 되셔서 우리를 위해 모든 구원 사역을 완성하심으로써 이제는 구약의 유월절을 완성하셨고요. 시내산 앞에서 하나님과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맺었던 그 옛 언약 또한 완성하신 겁니다. 그래서 이제는 율법의 완성이신 예수님을 기념하는 것, 그것이 앞으로 떡을 떼고 잔을 나누는 것을 통해 해야 할 일이 된 것이지요. 더 이상 유월절 식사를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기념하는 성찬 예식을 이제는 사도들과 그를 통하여 복음을 받게 된 모든 교회가 이제는 지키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성찬의 의미라고 한다면 그렇다면 성찬을 바르게 집행한다는 것이 무엇인가 우리가 또한 배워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11장 27절부터 29절에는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인들을 이렇게 권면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누구든지 주의 떡이나 잔을 합당하지 않게 먹고 마시는 자는 주의 몸과 피에 대하여 죄를 짓는 것이니라. 사람이 자기를 살피고 그 후에야 이 떡을 먹고 이 잔을 마실지니 주의 몸을 분별하지 못하고 먹고 마시는 자는 자기의 죄를 먹고 마시는 것이니라. 이런 말씀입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 중에 주님의 떡과 잔을 합당하지 않게 먹고 마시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겁니다. 주님의 떡과 잔을 먹는 것, 성찬에 참여하는 것이죠. 근데 합당하지 않게 참여한 사람들, 분별하지 못하고 그 성찬에 참여한 사람들이 있는데 그 사람들은 죄를 짓는 것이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 이 성찬에 참여할 때에는 내가 과연 합당하게 이 성찬 예식에 참여하는 사람인가를 돌아보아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성찬 예식을 어떤 식으로 진행하였길래 바울은 그들의 성찬이 합당하지 않다, 너희들은 죄를 지은 것이다 라고 말했을까요? 같은 고린도전서 11장 20절부터 22절을 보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성찬의 모습이 나옵니다. 너희가 함께 모여서 주의 만찬을 먹을 수 없으니 이는 먹을 때에 각각 자기의 만찬을 먼저 갖다 먹음으로 어떤 사람은 시장하고 어떤 사람은 취함이라. 너희가 먹고 마실 집이 없느냐? 너희가 하나님의 교회를 업신여기고 빈궁한 자들을 부끄럽게 하느냐? 이렇게 말합니다. 초대교회에서는 이 떡을 떼는 것, 성찬을 식사와 함께 연결해서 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유월절 식사를 하시는 중에 성찬을 했던 것처럼 교회 공동체가 모이면 함께 식사를 하고요. 그리고 식사가 끝날 때 마찬가지로 성찬을 했던 것이죠. 그러면 그 식사는 어떻게 준비하느냐? 각자 사람들이 이제 음식을 해와서 함께 모아놓고 그것을 나누어 먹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렇게 만찬을 함께 시작을 하면 먼저 음식을 많이 갖다 놓은 사람들이 다른 사람이 올 때까지 기다리지 않고 그냥 먼저 그 음식들을 먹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음식을 잔뜩 먹고 이젠 배부른 상태가 되면 이제는 성찬을 시작을 하는데 문제가 있지요. 뒤늦게 온 사람, 특별히 내가 그 만찬에 함께 음식을 보탤 수 없어서 빈궁하게 사는, 가난하게 사는 사람들은 차마 일찍 올 수가 없어서 민망해서 이제 뒤늦게 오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 사람들이 오면 더 이상 먹을 음식이 남아있지 않은 것이죠. 그래서 어떤 사람은 배가 고프고 어떤 사람은 잔뜩 먹고 취한 상태로 성찬이 이루어지게 되는 겁니다. 이런 모습에 대해서 바울은 너희가 먹고 마실 집이 없어서 교회에 와서 이렇게 잔뜩 먹고 잔뜩 취하였느냐라고 책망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들의 모습은 하나님의 교회를 업신여기는 것이라고, 하나님의 교회를 무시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빈궁한 자들을 부끄럽게 만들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의 만찬에 와서 그래도 조금이라도 내 배를 채울 수 있기를 기대했던, 먹을 음식을 기대했던 사람들이 뒤늦게 왔는데 음식은 하나도 없고 이미 잔뜩 배부르고 취한 사람들을 볼 때 얼마나 민망했겠느냐 이 말이죠. 그래서 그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이제 앞으로는 합당하게 성찬을 행할 수 있는 방법을 제안을 합니다. 11장 33절과 34절인데요. 내 형제들아 먹으러 모일 때 서로 기다리라 라고 하죠. 음식을 모아서 만찬을 시작하기 전에 먼저 온 사람들이 그냥 먼저 다 먹어버리지 말고 기다리라 라는 겁니다. 모든 사람들이 한자리에 모였을 때 그때 만찬을 시작하고 성찬을 이루어 가라 라는 겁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다 올 때까지 못 기다린다면 어떻게 할까요? 너무 배가 고픈 경우죠. 만일 누구든지 시장하거든 어떻게 하라고 합니까? 집에서 먹고 와라. 그것이 하나님의 교회를 존중하는, 빈궁한 자를 부끄럽게 만들지 않는 방법이 될 테니 차라리 집에서 적당히 먹고 와서 많은 형제들, 모든 형제들이 모일 때까지 기다렸다가 함께 만찬을 나누고 함께 떡을 떼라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아주 단편적인 예로 우리가 고린도 교회의 상황을 보았는데요. 고린도전서 11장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 성찬을 바르게 집행한다라는 것의 의미가 있습니다. 무엇이냐면 함께 성찬에 참여하는 자들을 존중하고 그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성찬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성찬이라는 것은 주님을 기념하기 위해 하는 것입니다. 1차적인 목표이지요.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우리를 위해 몸을 내어주시고 그 피를 흘리신 것을 기억하고 기념하는 예식입니다. 그러나 성찬 예식은 그것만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그 같은 은혜를 받은 사람들이 함께 모여 예식에 참여함으로써 나와 경제적인 또는 사회적인 지위는 다르다 할지라도 한 형제 자매된 자들을 존중하고 사랑하는 마음이 성찬을 통해서 드러나야 하는 것이죠. 사도행전 2장에 나오는 초대교회의 모습은 바로 그랬습니다. 그들은 합당하게 성찬을 집행했던 사람들인데요. 그들의 모습이 어떻습니까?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썼습니다. 그들은 서로 친밀한 교제 가운데 떡을 떼었습니다. 2장 45절과 46절도 마찬가지입니다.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었습니다. 일상생활 가운데 형제에 대한 사랑, 형제에 대한 존중이 나타나는 그 모습 속에 이들은 함께 떡을 떼고 음식을 먹었던 것이죠. 누군가의 필요가 있다면 그를 기꺼이 도우면서 함께 마음을 같이 모으면서 그들은 성찬을 이루어 갔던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찬의 바른 집행입니다. 사실 예수님께서 이것을 행하여 너희가 나를 기념하라 라고 하셨을 때 내가 너희들을 위하여 한 일은 유월절을 완성한 것, 옛 언약을 완성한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새 언약을 위하여 너희들을 위하여 내가 피를 흘렸다 라고 하셨죠. 그리고 그 은혜를 통하여 하나님의 백성들, 새 언약 백성들이 세워졌습니다. 그렇다면 그 새 언약 백성들은 새 계명을 따라 지켜야 하는 사람들이죠. 예수님께서 새 언약 백성들에게 주신 새 계명은 요한복음 13장 34절과 35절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서로 사랑하라는 이 새 계명을 잘 지키는 자들, 그들이 모여서 성찬에 참여하고 성찬을 진행할 때 그것은 성찬의 바른 집행이 되는 것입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너희들이 하는 성찬이 합당하지 않다고 책망을 받은 것은 바로 그들이 새 언약 백성임에도 불구하고 이 새 계명을 제대로 지키지 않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옛 언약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그 언약, 그 규율에 따라서 유월절 식사를 해야 했듯이 그들이 그 새 언약 백성에 합당하게 그 구약의 옛 언약을 지키며 살아야 했듯이 새 언약 백성들은 새 계명을 지키며 새롭게 우리에게 주신 거룩한 예식, 성찬을 지켜야 하는 것이죠. 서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주님의 살과 피를 나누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두 가지 의미가 있다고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수직적으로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을 기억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수평적으로는 함께 나와 형제 자매된 이웃들을 사랑하는 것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것이 바로 십자가의 사랑을 통해 우리가 깨닫고 실천해야 하는 것이죠. 성찬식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살과 피를 나누면서 우리를 향한 삼위 하나님의 사랑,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기억해야 합니다. 수직적인 관계이지요. 그러나 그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함께 한자리에 모여서 주님의 살과 피를 나누는 이들이 나의 형제요, 나의 자매임을 인정하고 그들을 존중하고 사랑하는 그것이 있어야 합니다. 이 두 가지가 다 나타날 때 그것이야말로 성찬이 바르게 집행되는 것이죠. 남녀노소 또 사회적인 신분, 고하를 막론하고 모두 다 새 언약의 피를 흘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동일한 은혜로 말미암아 새 언약 백성이 되었다라는 것을 드러내는 것, 그것이 바로 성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성례로서 성찬의 의미 또 바른 집행 방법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지금은 많이 현대화된 방식으로 성찬식을 진행합니다. 빵을 이렇게 잘게 쪼개서 하나씩 먹을 수 있도록 하고요. 또 잔도 큰 컵에 담기도 하지만 보시는 그림처럼 작은 잔에 담아서 이렇게 함께 잔을 나누기도 합니다. 어떤 그릇 또 어떤 용기에 담아서 이것을 하든 성찬이 가지고 있는 의미는 동일합니다. 하나님의 사랑 또 이웃사랑을 함께 기념하고 또 드러내는 것이죠. 이렇게 성찬이 진행될 때 비록 사람들이 만든 또 어떤 용기 또는 어떤 절차들에 따라서 진행되는 것처럼 보이는 이 예식이지만 이것을 우리가 거룩한 예식이라고 부르는 것은 바로 이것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영적으로 이 성찬식이 진행되는 가운데 임재하셔서 하나님의 백성들, 새 언약 백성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찬, 이 성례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우리에게 흘러오는 아주 중요한 도구이자 통로가 됩니다. 이것을 통하여 우리가 주님의 죽으심을, 주님의 살과 피를 기념하지만 단순히 그것이 기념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우리에게 은혜가 되는 것은 이 성찬이 베풀어지는 그 순간에 영적으로 그리스도께서 그 자리에 함께 하셔서 하나님의 백성들과 함께 하시는 그 축복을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11장 23절부터 26절까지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처음으로 성찬식을 제자들과 함께 거행하셨을 때 이것을 행하여 나를 날마다 기념하라 라고 하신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인용하면서 우리는 이 일을 그가 오실 때까지 해야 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님께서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라고 하셨는데 우리가 이 떡을 뗄 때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생각하고 또 우리의 가운데 임재하시는 주님의 그 축복을 우리가 경험하면서 오히려 그것을 통하여 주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을 기념하고 또 우리가 함께 같은 은혜를 받은 자임을 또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 드러내는 이 일을 계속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주님이 다시 오실 그날까지 우리가 이 일을 계속 하다 보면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될 것이고요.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된 그날 주님께서 완성하신 그 유월절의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죠. 이미 예수님께서 유월절과 옛 언약을 다 완성하셨지만 그것이 실제로 하나님의 나라 가운데 드러나게 될 그날을 우리가 기다리며 예수님께서 정하신 그 거룩한 예식을 우리는 계속해서 집행해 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성례가 무엇인가를 배웠고요. 또 세례와 성찬에 대한 또 의미, 또 각각의 성례를 어떻게 바르게 집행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우리가 배웠습니다. 이 내용들을 꼭 기억하시고 또 내가 속한 교회가 정말 이 참된 교회로서의 표지를 잘 드러내는가 우리가 늘 주의 깊게 바라보며 또 그렇게 몸된 교회를 세워갈 수 있도록 함께 힘쓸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덟 번째 교리 강좌를 마치고요. 이제 아홉 번째 교리 강좌에서는 하나님의 백성들, 교회 공동체가 또 힘써야 하는 또 다른 아주 중요한 사명이 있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는 일인데요. 바로 그렇게 복음을 전하고 또 선교하는 그 사역들은 우리가 또 어떻게 감당하는 것이 좋은가에 대해서 함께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